자, 이공이사 넥슨 챔피언스컵 final round에 오신 걸 너무나 환영하고요. 이 final round 대망의 결승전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곳 연세대학교 대운동장으로 와주셨습니다. 귀한 걸음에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오늘 이공이사 넥슨 챔피언스컵 final round 서울 마포고 이 학년 구 반과 대구 오성고 이 학년 팔 반의 경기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느 때보다 멋진 경기가 될 것이라 자부하는데 여러분 준비 많이 됐나요? 됐나요? 자, 마포고 이 학년 구 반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이 학년 구 반 준비됐나요? 아, 좋습니다. 자, 오성고 질 수 없죠. 이 학년 팔 반 준비됐나요? 자, 이거 오성고가 좀 큰 것 같으니까 마포고 한 번 더 갈게요. 마포 됐나요? 좋습니다. 네. 자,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대회에 앞서서 사전 축하 공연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 자, 누군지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혜성같이 등장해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여성 밴드 바로 큐더블유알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께 QWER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죠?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아. 저희 첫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딱 하나만 물어볼게. 넌 완벽이란 게 있다고 생각해. 조금은 어색한 하모니라 해도 그것도 그것대로 꽤 멋지잖아. 누군가 나를 보고 숨 되겠지만 그런 무례함은 그런 너도 신중중에 그치만 이런 날 밀어내긴 쉽지 않을걸. 무대 위 춤을 추는 네 상상의 아리야. 기억하는 동안 차가워 문제가 되려나. 결국 내게 반해버려.
무지개 멜로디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이런 내가 궁금하니 말해도 나야 나야 나 나의 주사위 던져졌고 이젠 눈앞에 온 거야 맞죠. 조금 깜깜했던 눈 감아줄래요. 작은 소동을 부리는 게임 체인저. 모두가 나를 사랑할 순 없겠지만 그렇게도 난 실망 따윈 안 해요. 너무 어려웠지만 이런 날 이야긴 쉽지 않을걸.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정상의 아리아. 유력한 고민처럼 문제가 되려나. 모두 내게 반해버려도 무지개 멜로디 하늘을 사실 조금은 떨렸다랄까 조금 조금 지금 난 자꾸 자꾸 듣고 싶어 내가 너의 죄라고. 무대 위 춤을 추는 비정상의 아리아. 문제가 되려나 저는 몰라요. 무지개 멜로디는 하늘을 날아 이것도 나야 나야 나 이런 내가 궁금하니 말해도 나야 나야 나 그래도 내게 디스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큐더블유알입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큐더블유알은 그룹을 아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저희 리더인 초단이부터 한번 자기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큐더블유이알의 리더 드럼을 맡고 있는 큐 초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이스를 맡은 더블유 마젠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기타와 키보드를 맡고 있는 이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컬을 맡고 있는 알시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날씨 너무 좋죠? 네. 오늘 어떠신가요? 함성 소리 질러주세요. 오늘 어떠신가요, 젠타씨?
와, 오늘 날씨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신곡을 공개하거든요. 에프씨 온라인만의 특별한 노래, 딱 그 날씨에 맞춰서 노래도 이렇게 밝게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 시연이가 준비되는 대로 바로 다음 곡을 들려드릴 건데요. 네, 여러분들 혹시 고민 중독이라는 노래 아시나요? 오늘의 응원, 이 함성을 모아서 같이 고민 중독을 불러봅시다.
여러분들 고민중독 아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같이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 근데 오늘도 충분하고 한 번 더 고민 중. 막상 네 앞에서 꽁꽁 얼어버렸다. 숨겨왔던 나의 맘 잘 말해본도 주지를 못했어. 아, 아, 아직은 준비가 안 됐다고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이 맘의 비밀번호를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어쩌니. 한 번 더 소리 질러! 거울 앞에서 새벽까지 연습한 인사가 손을 들고 웃는 얼굴로 하겠어. 고개를 숙였다. 아, 아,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봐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요란해져서 이 맘의 비밀번호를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속이 활짝 뒤집히고 좋아했으면 같이 지켜야지 날 봐달라고요. 좋아한다 너를 너를 많이 많이 좋아한단 말이야. 벅차오르다 못해 내 맘이 쿵쿵 아려와. 두 번은 말 못해 너 지금 잘 들어봐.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 좋아해.
저희 마니또 타이틀곡이었던 고민중독 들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즐겁게 즐기시고 계신가요? 젠타씨, 너무 날씨가 좋지 않아요?
네, 지금 앞에 여러분들 함성 소리랑 진짜 이 열기 때문에 제가 원래 땀을 잘 흘리는데 잘 안 흘리는데 지금 살짝 땀이 날 정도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즐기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다음에 나올 곡은 이번에 나온 타이틀곡인 내 이름 맑음인데 혹시 맑음이라 아시나요, 여러분들? 네! 가을에 듣기 되게 좋은 노래니까는 여러분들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한 번씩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넥슨 챔피언스컵 결승전이잖아요. 아주 오늘을 위한 날씨인 것 같기도 하고 마포고 오성고 둘 다 다치지 말고 멋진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나는 마포구를 응원한다, 함성! 나는 오성고를 응원한다, 함성! 마포고! 오성고! 여러분들 아주 힘찬데요? 오늘 경기 아주 기대하겠습니다. 저희도 구경할게요. 네, 그럼 멤버들 준비됐으면 다음 곡 가볼까요?
네.
네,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어쩌다 고작 그 맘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뭔가 들켜버린 것 같아. 표정을 보니 말이야. 나도 티가 나버린 고백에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내 시간 장난해도 두근대고 오늘도 몇 번이고 떨렸지만 약속.
날 안아줘 좀 말아줘 이건 꿈에서만 아니야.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일기장에 적어 단단히 잠궜었는데 어쩌다 고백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퉁퉁 붓고 꼬맹이가 되어도 난 내 이름 맑음.
예전처럼 옆에서 밥 먹어도 우연히 눈이 살짝 마주쳐도
걱정 마, 날 안아줘, 다시 사랑해줘. 이건 꿈에서만 아니까. 무심코 던진 네 말에 하루 종일 설레어. 간직했다 아무도 못 보게 꾸기꾸기 그냥 씹어갈 삼켰었는데 어쩌다 고백한 마음도 못 참고 멍청하게 다 던졌는지 꾹꾹 참고 또 꾹꾹 숨겨서 이제까지 잘해왔잖아. 그러다 고작 울음도 못 참고 괜찮다 말하며 두 눈은 툭툭 붓고 꼬맹이가 되어도 난 사실 나 아주 오래된 것 같아. 고백 친구도 못 되니까 툭툭 털고 활짝 웃을 만큼 나는 그리 강하지가 않아. 그러다 고작 사랑이 뭐라고 괜찮다 말하는 말까지 꾹꾹 참고 또 일기나 쓰고 있었나. 내 이름 맑음.
내 이름 맑음 들려드렸습니다. 저희가 오늘 아주 아주 정말 특별한 분을 무대 위로 모시려고 하는데요. 시연 씨, 어떤 분이시죠?
네, 오늘 아주 아주 특별한 분을 모시려고 하는데요. 바로 넥슨 박정무 그룹장님을 무대로 모시려고 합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넥슨 에프씨온라인 박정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노래 이거 공연 너무 좋았었죠? 이거 완전 라이브인데 저도 옆에서 듣다 보니까 아, 이런 경험 처음 한 거여서 저도 너무 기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에프씨온라인 그 게임 하시면 그 오에스티 많이 들으시잖아요. 다 그리고 막 축구의 그 짜릿한 그 즐거움과 그 흥분된 이런 느낌들을 오에스티를 통해서 잘 표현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저희의 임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새로운 오에스티를 저희가 여기 계신 QWER 분들이랑 같이 만들게 됐어요. 너무 좋죠? 네. 아, 저도, 저희도 사실 이런 결정 했을 때 아, 너무 기분이 좋았었는데 오늘 라이브 공연을 들으니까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 이번 노래의 제목은 바로 하프타임이란 네, 그런 곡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축구와 딱 맞는 곡인 것 같고요. 네. 그래서 네, 앞으로 네, 들려주실 네, 하프타임 곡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지금 최초 공개거든요. 최초 공개, 최초 라이브니까 네, 잘 들어주시고 저희 게임 많이 사랑해주시고 옆에 계신 QWER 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에프씨 온라인 화이팅! 에프씨 온라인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기대되시나요?
네!
저희 피파 에프씨 온라인 오에스티도 많이 들어주실 거죠? 네! 게임하면서도 안 끊으시고 들어주실 거죠? 네! 멤버들도 준비됐나요?
네.
그럼 저희 하프타임 들려드리겠습니다.
높게 울린 맘의 휘슬이 끝까지 정해진 선이 내가 꿈꿔왔던 장면일까. 그래 바로 지금 심장이 터지도록 달려 바로 지금 숨차게 걸어왔던 시간이 바로 이 순간. Let's go up and never stop. 한계를 짓지 말아줘. 아직 남은 절반에 내 모든 걸 쏟아붓는 거야. 내 꿈을 향한 그곳 날 오늘의 날 믿어. 모두가 긴장한 순간 This is right, we're gonna win tonight. 뒤쳐지고 있다는 게 끝이 났던 건 아냐. 고개 들고 다시 일어서봐. 그래 바로 지금 넘어져 버린대도 달려 바로 지금 숨차게 걸어왔던 시간은 바로 이 순간. Let's go up and never stop. 한계를 짓지 말아줘. 아직 남은 절반에 내 모든 걸 쏟아붓는 거야. 내 꿈을 향한 그곳 날 오늘의 날 믿어. 모두가 긴장한 순간 This is right, we're gonna win tonight. Let's go up and never stop. 한계를 짓지 말아줘. 아직 남은 절반에 내 모든 걸 쏟아붓는 거야. 내 꿈을 향한 그곳 날 오늘의 날 믿어. 모두가 긴장한 순간 This is right, we're gonna win tonight. We're gonna win tonight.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결승전에 저희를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조금이나마 힘이 돼서 골 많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단주님들을 위해서 저희가 응원의 메시지를 담은 곡을 냈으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지금까지 큐더블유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프타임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뭐 하프타임도 오네. 하프타임도 공연 하나 보네. 하프타임도. 아 씨발, 하프타임 씨발 대박이야 설마? 진짜 이거? 아니 시은은 시간 때문에 안 될걸? 십 분 남았어. 못 이거 못해 앵콜. 십 분 치고 드럼 치우는데 드럼 어떻게 치고 이거? 마포 우승해
저건
마이스터 사러. 저건 간식이잖아.
간식 사라.
아, 간식 사러 그랬어?
근데 뛰어가면 저기 싸우면 안 되나 그냥?
나 싸움 받고 싶은데 씨발 나 아, 이 사람밖에 싸움 못했어.
정동씨만 유명한 심판이네.
저는 존나 유명하잖아.
내 형은 <laughs> 사적으로 알게 된 거나 경기 때 실제로 이 새끼 존나 막았는데 쇼에 진짜 유명하더라고.
진짜로?
다 집 간다 씨발. 집 간다.
와, 큐더블유 끝나고 바로 집 간다. 나 같은 넥슨 챔피언스 다 치고 십 분 남았는데 와 얘네 개 떨리겠다 씨발. 마포구 때도 우리 개 떨렸는데. 뭐 입장에서는
알았어야 돼 그래. 그래 아까서라도.
카메라 카메라.
행복한.